12시, 5시에 수유하고 너무 피곤한데 6시 반에 일어난 감자입니다. 엄마 너무 피곤한데 왜 이렇게 웃고 있어? 방금 전까지 울었답니다. 아휴, 졸립다. 뒤집기 좀 해봐. 뒤집기 좀 해봐 이제.
응. 엄마, 양이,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야.
저 먹고 있어.
손 묶고 있네.
응.
여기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네. <laughs> 왜?
응. 양이 좀.
뭐? 뭐? 딸기 케이크예요?
응.
어디서 났어요?
여기 있어요.
엄마 생크림 하나만 주세요.
엄마, 봐봐.
응?
내 손에 여기 있다고.
아, 여기를 잡아야 되는 거야?
응. 봐봐요.
응?
나 봐봐.
응?
이렇게 잡아야 돼.
아, 이렇게 잡아 손에 안 묻어?
응.
알았어. 이렇게. 엄마엄마엄마.
이렇게 잡으면 통에 묻어.
아, 그렇구나.
여기 꼭 잡아야 돼.
알았어.
어디 있어요?
아빠 어디 있는지 엄마 모르겠어. 어디 있지?
여기.
어? 어디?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어?
테이프 통이 있었죠. 수란핑이에요.
홀라핑이래?
몰라 몰라.
가보자.
몰라 몰라.
가보자.
가자 이제. 바이바이.
<laughs> 다녀오세요.
오.
됐네?
응?
저 대동맥 흉부에 만약에 대동맥에 cannulation 못하고 수술 들어가면은 대동맥
<laughs> 깨끼. 깨끼. <laughs> 웃고 있어. 웃고 있어. 메롱. 이제 애기가 타고 있고요.
인승아 인승아.
이거 저번에 살짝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한 에코백입니다. 요게 이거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뭐 이것저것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사람 생각보다 많은데? 평일에 이렇게 많았었나?
평일에 많았어 또.
뭐야, 이렇게 많았다고? 나는 널널할 줄 알았어.
근데 되게 많네. 오리 비빔밥. 이거?
어.
그래? 날만 나던데.
와, 너무 맛있겠다. 약간 하품을 하고 있어.
맛있는
응?
화사한
응.
따라 뭔가 없는 사이.
응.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맛이 하나도 안 느껴.
뭐가 예뻐? 하늘이? 아, 진짜 뭐야, 전기줄이 많아서 안 예뻐.
미치겠다. 네, 커피 마시는 내내 계속 자고 있었어요. 아주 효자다. 침 뱉고 있어 그냥.
야, 소름도 없어 지금.
집에 와서 수유 중이고요. 지금 3시 반인데 남편이 4시에 또미 하원을 시키러 가려고 했는데 지금 갑자기 하원했다고 알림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전화해보니 엄마가 그냥 병원 갔다 오는 길에 또미 하원을 일찍 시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미는 아마 바로 할머니 집 가서 조금 놀다 올 거고. 야옹이! 요즘 또미가 할머니 집 가는 걸 되게 좋아해요. 바이. 까눌. 이것도 하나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귀엽다. 요즘 바닥에서 tummy time을 하면 하기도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일단 여기 옆방쿠에서 tummy time 연습을 좀 시키려고요. 힘이 엄청 세가지고 되게 잘할 줄 알았는데 기술이 없어서인지 항상 힘들어해요. 옳지, 그렇게 연습 좀 하자. 오, 잘한다. 잘하네. 그러니까 너가 힘은 세. 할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옳지. Wow, wow, wow. Wow, wow, wow. Wow, wow, wow. 응? 따라해봐. 우와, 우와. 그렇지. 그래. 우와.
옳지. 그렇지. 여기 있어요.
어디요?
엄마 여기 거실에 있어.
또 밥 먹고 다시 간대.
안만 먹이고 있어?
맘마 먹이고 있어. 손 씻고 올래요?
네.
네.
왜 여기 너무 춥다요.
여기 너무 추워?
네.
떡을 팔고 올 테니 아무에게도 문 열어주면 안 돼. 고개를 넘던 엄마 앞에 호랑이가 나타났어.
분홍색 고양이.
노란색 호랑이야, 노란색. 노란색 호랑이. 알았어. 엄마 옷을 입고 온누이가 기다리는 집으로 갔지.
이거 구인다요?
그림자야.
엄마 봐봐. <laughs>
아빠 이거 못해요, 아빠.
동생 건데. 뺐어?
너 먼저 먹어. 응. 응.
옳지.
나 올라가서 엄마.
올라갔어요? 밥 먹을 때 올라가면 안 돼. 내려가자. 내려와. 옳지. 옳지.
이따가 갈게.
이따가 올라와라 하자.
응? 이따.
네모난 거랑 기다란 거? 이거 아니지. 이렇게 해야지. 아, 맞아?
빰빠밤 빰
응. 아니,
응.
빰 빰 빰.
이렇게 해야지. 이거
아니, 이렇게 해야지.
아니, 이렇게 해야지.
그래?
내 거의 다 만들 마무리하면 되다.
마무리만 하면 돼? 어떻게 하는 건데?
마무리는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응. 감자 목욕하고 막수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떠나가라 울고 있어가지고 찍지를 못했고, 요거 머미쿨쿨 같은 거 한동안 안 쓰다가 다시 쓰는데 효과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이거 씌워서 재우고 있어요. 여기 눈 위에 있는 거는 빨간 점인가 봐요. 안 없어져요.
경찰아저씨 안 오게 해주고, 너 자면 돈 찾아지 않아?
자면 경찰 아저씨 안 와.
너 경찰아저씨 오면 안 올 거야.
자고 있어요. 우리 딸 자고 있어요. 이렇게 말할게. 응, 엄마가 그때 알려줬잖아. 손바닥에 올리라고. 손 펴서. 옳지. 옳지. 좋아. 손에 올려.
손바닥에 왜 손바닥에?
옳지. 아이고야, 떨어지. 이렇게 하면.
아빠.
끝.
영롱하구만. 내가 엄마한테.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laughs> 야옹야옹. 또미는 아빠랑 같이 외출을 할 것 같고 저는 그냥 집에서 감자랑 놀 예정이에요. 어제는 다 같이 외출을 해서 스타필드 갔다 왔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스타필드 꼭 평일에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금요일은 피해야 한다. 금요일은 거의 준 주말급이더라고요. 평일이랑 완전 달라가지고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서 놀랬습니다. 스타필드는 월화수목에 가는 걸로. 응. 아야, 엄마 불렀어?
아니야.
엄마 가지마? 와. 그게 뭐야? 우와, 다 뗐어? 우와. 엄마 약간 환공포증인데? 오, 소름 돋아.
나중에 이 징이 토요일 물이 여기다 물이 여기다 동그라미 여기 안에 들어올 거야. 그리고 여기서 물이 쏟아지는데 또 그래서 이거 뭐 <laughs>
<laughs> 뽀뽀해줬어? 옳지. 엄마도. 아이, 고마워.
엄마가 이거
누나 하는 것 봐봐. 이렇게 쪼물딱쪼물딱 하는 거야. 자, 해봐, 너가.
눈이 잠깐 보자.
누나가 도와준대.
우와, 누나가 도와줬다. 누나 고마워.
다이어트 해줄게.
응?
다음이야, 또미야. <laughs> 얘는
하나, 친해지, 캐치형, 애기, 노래 부르는 것만 건데요. 그런데 먼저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이제 하면 손, 이유, 하야. 못 들어요. 7, 7, 하나, 우리 하트이 없고요. 수영복이 아빠 옷도 있고 다른 옷.
조금만 어제보단 조금 잘 거야.
잘 가. 인사 안 하나? 인사. 안녕.
어서 와.
어서 와. 짜잔, 짜잔, 우리 <laughs> 왜. 잘도 잔다 우리 아기. 짜잔, 짜잔, 보지마 우리 아기. 잘도 잔다 우리 아기. 짜잔, 짜잔, 우리 아기. 우리 괜찮아, 엄마, 엄마.
정말 엄청 닭강정스럽다기보다 바삭하고 맛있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 더 먹고 이거 진짜 말랑말랑해져 있어가지고 살짝 차갑게 해가지고 다시 먹어볼게요. 우선 이게 각각 4,000원. 그리고 요거는 짜리 팥빵이에요. 위에 깨로 구분할 수 있고 뻥크가 많이 달지 않은 팥빵 찾으셨던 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 버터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버터.
요거 어제 트레이더스에서 산 건데 제가 요즘 짱구 과자에 빠졌는데 트레이더스에서 이렇게 대용량이 팔더라고요. 이 가격이 한 4,900원? 거의 5,000원 돈인데 요즘에는 그냥 조그만한 봉지가 거의 2,000원이라서 두 봉지 값 수준이거든요. 근데 양이 진짜 대용량이에요. 맛도 짱구랑 되게 유사해서 맛있고요. 대신에 부엌에 둘 데가 없어서 두면 또미한테 들킬까봐 저희 방에다가 숨겨놓고 먹습니다. 사이즈 이 정도예요. 4,500칼로리. 지금 한쪽 먹었고요. 한쪽 먹고 기분이 좋아진 감자예요. 너 아까 엄청 화내고 울었잖아. <laughs> 너 아까 엄청 화냈지 엄마한테. 맞아 아니야? 인상 펴. 엄마. 그리고 라라스에서 오줌이 새가지고 갈아입혔습니다. 이렇게 찍으면 영락없이 똠이야. 먹고 카페 갈까? 그럴까? 그래. 막상 기저귀를 보면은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새는지. 아래는 전혀 새지 않았어요. 여기만 딱. <laughs> 왜 여기가 새는 걸까? 너무 신기해. 옳지. 오늘 날씨는 우중충한 것 같아요. 남편이 영등포 쪽으로 놀러 갔는데 거기는 비가 엄청 많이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동네는 아마 내일부터는 비가 내릴 것 같긴 한데 오늘은 그냥 구름 낀 그 정도? 환복 완료! 약간 더위가 가셨을 줄 알았는데 해가 완전 쨍쨍합니다. 영등포에는 왜 비가 오는 거지? 와, 제가 모든 햇빛을 다 흡수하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웬일이냐? 나는 네가 그러길래 잘못.
아니 얘도 웬만하면 차갑거든? 너무 더운가 봐. 그러겠지?
요거는 그동안 먹고 싶었는데 제 돈 아까워서 안 먹었다가 엄마가 쏜다길래 낼름 샀습니다. 이건 집에 가져갈 거. 한 입 먹으려는 순간 뜨는 난 계속 갑니다. 계속 해줘야 돼.
얼마나 많이 벌었냐. 그게 다 올라간 건데 아우 어제 했어 어제.
사게?
두 개. 요거. 두 개 다 드려? 또 짜지. 이거 뭐야? 다른 거야?
근데 확실히
쓰는 거하고 좀 틀리긴 한 것 같아. 나도 그 산에서
괜찮아. 아유 시원해.
너무 좋아요.
아유 시원해.
아우 착해라.
아유 시원하다. 이거 치워줘. 괜찮아.
눈동그랗게 사랑해.
누나랑 다르잖아. 아이. 이렇게. 시원해?
맞아요. 아, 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있으니까 그렇죠. 9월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9월 달에 가사조사하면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래서 첫
8시 40분 또미 도착. 동생이 누나 기다리다가 방금 잠들어 버렸어.
야미도.
아까 할머니였죠?
어?
아까 할머니.
맞아, 할머니 왔었어.
나 할머니 보고 싶어 할머니 갔어?
응? 빨리 비밀을 말해.
목욕탕 갔다 뭐 먹었어? 목욕하고 뭐 먹었지?
목욕하고 나서 뭐 먹었어? 아빠가 뭐 사줬어?
엄마한테 알려주자.
아빠가 뭐 사줬어?
엄마도 궁금하대. 알려주자.
나 뭔가 약간 짐작기가.
괜찮대. <laughs>
어떤 맛 우유야?
아까 비밀한테.
알았어. 비밀이니까 말할게. 말하지 말래.
뭔데? 자기야, 뭐 먹었는데? 응? 자기야, 뭐 먹었는데? 혹시 바나나?
얘기했다.
비밀하면 어떡해?
아, 비밀이었어? 엄마 그러면은 몰라. 엄마 뭔지 모르겠어. 응.
바나나를 비밀.
아, 비밀이야? 알았어. 누구한테 비밀인 건데?
할머니.
할머니한테 <laughs> 비밀이야? 알았어. 약속.